포켓몬에게 건네줄 나무 열매를 찾고 있었어. 어라, 네가 다 먹었네. <laughs> 야, 그 저 위에 뭐냐, 나무 위에 저거 그 뚜벅초 같은 거 뭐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니, 아무것도 아니라고? 뭐 이상한 거 있잖아 저거. 어른의 사정? <laughs> 뭐야, 어른의 사정이 왜 나와? 뭔 소리야? 9번 도로로 가는 거지? 오케이. 점점 스토리가 끝을 보고 있네요. 살려줘. <laughs> 캐릭터 중에 바보털 있잖아요. 아, 그 삐쭉 나오는 거? 아, 그런 건가? 이거 마을에서 타니까 엄청 빠르다. 엄청 빠르네. 무생물이 바보털이어서 어쩌기. 그러게. <laughs> 그러게나 말입니다. Hi. 트레이너끼리 마주치면 승부. 정말 간단한 규칙이지? 님들이 일방적으로 시비 거는 거 아닌가요? 아, 오, 저 꽁치! 저 꽁치 진화하더니 용 됐다. 오, 야, 너 잘생겨졌다, 너. 뒤에 꼬리 막 돌아가구만. 이엔 용한종. 아니, 잘생겼단 뜻이지. 아니, 다이빙. 너 혹시 찌로코치 같은 거 물고 오냐? 비파데이스라고? 아야. 잘생기지 않았어요? 꽁치에서 약간 상어 비슷하게 진화했잖아. 어? 저 생긴 거 봐라. 어? 철갑상어 느낌이잖아. 잘생겨졌지, 저 정도면. 동족을 물고 다니. 동족인구나. <laughs> 아니, 그 포켓몬이 워낙에 무정한 게임이기 때문에 혹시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잠깐, 랜턴이 이게 물전기인가? 물전기를 뭘로 상대해? 전기가 풀에 반감이잖아, 또. 풀이 전기 맞으면 그 뭐야, 아이, 뭐라는 거야? 풀 반감되지 않아? 풀 2배야? 원래 풀 기술 전기가 맞으면 별로 안 아프지 않나? 아야, 이게 혼란이 터지네. 아니, 왜냐면 내가 약간 전기 포켓몬 만났을 때 풀 포켓몬을 많이 내보냈거든, 내가. 전기가 때릴 때 풀이 반감시키는 거. 그러네? 너 마비 혼란. 야, 너 마비 혼란. 마비 혼란. 총체적 난국이야, 지금. 아, 그니까 내가 전기 포켓몬 상대로 냈으니까 그렇구나. 저기요? 에뽀라? 에뽀리가 지금 뭐 하는 걸까? 뭐, 좀 때려 보든가. 에뽀라? 야, 마비가 잠듦은 아니잖아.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아이, 아, 나이스. 싸라기 눈이 보내주겠네요. 자, 에뽀리 지금 중력으로 실험 중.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유, 에뽀라. 뭐야, 싸라기 눈 왜 또 맞지? 원래 맞고 가는 건가? 더 강한 쪽이 승리. 정말 간단하네. 그림자를 목표로 낚싯대를 던진다. 간단하면서도 심오한 일이야. 이제 좀 레벨이 높아졌으니까 낚시도 한번 아, 가버렸어. <laughs> 그거 뭐야, 마비 약 하나 주죠. 제가 많은 마비 치료제를 사왔기 때문에. 뭐 17개나 있어. 뭐야, 뭐 이렇게 많아. 마실 것도 좀 주고. 제가 강하기 때문에 이기는 겁니다. 나 템 먹어야 돼. 포켓몬과 미친듯이 춤추면서 기분을 고조시켰는데 괜찮겠어? 안 괜찮아. 나의 템파밍을 방해하다니. 오, 얘는 또 처음 보는 애 같은데? NPC들이 다양하게 있다. NPC 디자인을 더 열심히 한 듯, 그죠? 다른 지방의 무희 이런 느낌? 얘 뭐라고 얘? 그냥 용파로 때려볼까? 그냥 단일 얼음이에요? 아, 단일 얼음? 야, 잠깐만! 단일 얼음이야? 아이.
오, 뭐야, 데미지 왜 이래? 어? 아레맘니. 야, 근데 용파 왜 이렇게 데미지 많이 들어가? 용파 데미지 쩌는데? 원래 반감으로 받지 않나? 용기술을? <laughs> 냉동사과. 아, 하시고. 아, 목소리 귀엽다. 꾸잉! 방어 상성으로는 반감 아니라고? 아르코! 아르코는 쪼자. 쪼자, 쪼자. 그 덩실덩실 춤추는 애잖아, 그죠? 그러니까 공격이랑 방어 상성이 달라서 제가 아주 곤란합니다. 좋아, 좋아. 어? 버틴다? 어, 버티네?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도 아프지 않아. 쌀이 눈이 더 아파. 야, 그러고 보니까 유턴도 있네. 인성질해야지. 이거 유턴하고 얘가 쓰러졌으면 바로 배틀 끝나나? 끝나나? 아, 그러네. 와, 너희 콤비는 춤추는 것처럼 기술을 쓰는구나? 야, 애니메이션 되게 잘 만들었다. 포켓몬에게 댄스를 접목한 기술을 배우게 하고 싶어. 그래서 배운 기술이 꽃보라? 풀회복약. 이제 템도 고급진 걸로 나오는구만. 애뽀리가 기절해 있으면 안 돼요. 제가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네가 기절해 있으면. 근데 저 친구가 기절한 경우에는 부적금화가 어떻게 됩니까? 무용지물이라고? 이럴 수가. 어? 옐단? 여기서 뭐해? 어, 의사쌤? 누구도 스파이크 마을에 가면 안 되니까 9번 도로를 지나가게 해줄 순 없어! 우리 옐단은 갈가부기를 응원하면서 누군가 물 위를 건너는 것을 방해할 거다. 갈가부기? 너네 포켓몬이야? 바바예 투예 투예. 네, 그래서 로토무 자전거로 물 위를 건널 수 있게. 어? 어? 나 저번에 자전거 준 사람도 이런 사람 아니었나? 체육관 챌린저님, 마침 잘 만났습니다. 자전거를 선물해준 저를 도와주는 셈 치고 이들을 혼내주세요. 아, 같은 사람인데? <laughs> 아, 같은 사람이네. 우리는 갈가부기를 보호할 거야! 그러니까 넌 여기서 체육관 챌린지를 포기해줘야겠어! 어? 싫다면 포켓몬 승부로 결판을 내볼까? 아니라고 해볼까? 그럼 저리가. 우리는 갈가부기를 응원해야 하니까. 갑자기 급정색하네? <laughs> 자, 뭐야, 급정색 봐. 저희 그리고 그 열탕 그런 거 막 얻었잖아요? 한번 봐보자. 배우지 못함, 배우지 못함, 배우지 못함. 기대도 안 했다. 응. 그러니까 호브가 안아줄라나? 두 명이 있는데. 갈가부기를 응원하기 위해 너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이전에 해왔던 행태로 보면은 갈가부기가 딱히 쟤네랑 연관 있는 포켓몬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아, 야, 좀 아프다. 쳤냐? 어. 응원도구를 탐난다고? 아마 저거 굿즈로 팔았지 않았을까. 지금도 약간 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마리수건 탐나. 아니야, 원래 기술 머신이라는 게 배울 수 있는 친구들이 별로 없을 것이지 않을까. 저 그리고 미미가 방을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문 좀 열어줄게.
번잡스러운 이 녀석 내쫓아버렸다. 불안다 격투지? 까오기가? 악격투? 악격투도 비행으로 찌르면 뭐 2배니까. 밀크면 4배라고? 아, 악타입을 페어리로 잡을 수 있구나. 그럼 다음 체육관도 우리 밀크가 밀크 원맨 파티. 어쭈, 네가 지금 도발할 게 아닐 텐데. 격투도 있지. 또 있나? 없네. 스파이크 마을에 돌아가고 싶어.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더니 더 가고 싶어. 그러게 얘네 옐옐 안 하네. 이대로 가다간 갈가부기를 타버릴지 몰라. 어? 탄다고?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가 갈가부기를 타는 거야. 좋아, 힘내라 갈가부기. 그럼 안녕이다 체육관 챌린저. 뭐야? 엥? 라프라스 마냥 갈가부기를 타는 건가? 또 저를 도와주셨군요. 어떻습니까? 사이클 라이프를 즐기고 있나요? 로토무 자전거로 물 위에서도 달릴 수 있다면 최고겠죠? 여기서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특별히 물 위에서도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파츠를 달아드리도록 하죠. 아니, 수륙양용 자전거는 진짜 처음 들어보는데 뭐야? 뭐야? 로토무와의 조합으로 터보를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물 위에서도 달릴 수 있는 자전거다. 어? 자자자, 이제 로토무 자전거 아쿠아 모드로 물 위에서도 쓱쓱 나아갈 수 있습니다. 쓱쓱. 참고로 육지를 달릴 때는 랜드 모드라고 부른답니다. 진짜 개쓸모없는 설명이다. <laughs> 좋아. 난 여기로 가보고 싶어. 헤헤. 이거를 자전거에서? <gasps> 엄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기서도 그 부스터 쓸 수 있나? 포커스 렌즈. 진이기한 포켓몬이 상대보다도 행동하는 것이 늦을 때 기술이 명중하기 쉬워진다. 오, 아 너무 귀엽다. 약간 속도가 약간 느려지는데 그냥 구분 안 하고 바로 쓸 수 있다는 것이! 야, 방금 고래왕자 뭐야? 만타인 뛰어다니는 거 봐. 야이씨, 고래왕자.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얘네. 템 좀 먹고. 이거 나 만타인인가? 기덩. 아, 감전. 저 뭐야? 뭐야, 나 가이오가 본 거 같은데? 아닌가? 가이오가가 나올 리가 없는데? 가이오가 친군가? 여기서 배틀을? 야! <laughs> 검은띠! 와, 격투타입 기술의 위력이 올라간다. 이 사람 왠지 격투타입일 것 같아.
상대 급소를 노리고 기술을 쓴다. 그뿐이다. 부금이 왜 이러지? 부금이 뭔가 똥띠동띠용똥땅. 부금이 약간 개그야. 뭐야 저건? 케오퍼스? 처음 보는 친구가 있다. 물 타입인 것 같은데 한번 쥐의 힘 써볼까요? 격투라고? 아, 자력기로 때릴 셈이었습니다. <laughs> 자력기를 때릴 셈이었거든요. 아야, 아야! <laughs> 옹기지개랑 비슷하다고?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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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니, 무슨 왜 이렇게 헷갈리게 생겼어? 아니, 그리고 격투 타입 포켓몬이 졸렬하게 저렇게 팔이 많아도 되는 거야? 공정하지 못하잖아. 내게 기술을 다루는 것 단지 그뿐이거늘. 와, 5,000원.
에뽀리 레벨이 낮네요. 그래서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에뽀리 힘내. 네가 커야 해.
제 파티에 드래곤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잘하자 에뽀라. 이 사람들은 트레이너가 아닌가 봐. 다이브볼. 나중에 또 거다이맥스 트레비 같은 거 있으면은. 자, 야, 고래왕자랑 만타인이랑 같이 다니는 것 같지 않아?
나의 시크릿 비치를 본 소감이 어때? 시원한 바다 위에 떠있는 아담한 신비의 낙원. 모처럼 이곳에 온 너에게 좋은 것을 선물해줄게.
좋은 다이빙! 그거 의구지가 쓰던 거잖아, 그지? 오, 다이빙?
다이빙이란 기술은 말이지. 잠수해 있는 동안에는 상대의 공격을 받지 않아. 그래, 추워서 아무도 오지 않는 나의 비치와 닮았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들 왜 이렇게 헐벗고 있어, 눈 오는데. 틀림없이 비치이긴 한데 춥지 않아? 너무 쿨하잖아.
다이빙 봐보자. 사실
나는 이 미래를 알고 있어. 나의 기대 박살난다. 박살! <laughs> 아유, 이제 뭐 본 것 같은데? 고래왕자 등에 만타인이 타고 있다가 슉 하고 뛰어오르는 거임. 귀엽다. 아, 쟤네. 쟤 격타입 쟤네. 아, 쟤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거네. 여기 새끼리 있다. 와, 나, 자식. 너. <laughs>
약간 잘난 척하는 포즈야. 격투 잡으면 좋습니다. 싫어. 싫어.
사람처럼 수영하지 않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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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톤 샤워! 야, 이거는 가망 있어. 이거는 진짜 가망 있어. 이거는 배울 수 있는 애 있을 수도 있어. 진짜로. 진짜로. 없다. <laughs>
왜 빙글빙글 돌아요?
아, 이게 자전거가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게 마음대로 안 돼. 오! 아이, 아우! 씨, 진짜. 뭐야, 얘가 만타인이면 저쪽 꼬만 애는 뭐지? 고래왕자가 만타인을 투척하네. 내 쪽으로 막 던지는데? 잘 피해야겠다. 오, 오.
아, 타만타 맞아. 좋아하는 더시마살이랑 같이 헤엄치면서 돌아다니려고 연구 중이야.
야, 비키니 소녀 나왔다. 비키니 소녀. 와!
<laughs> 아니 근데 님들 대체 왜 헐벗고 있어요 여기서? <laughs> 뭐야?
더시마사리랑 같이 헤엄친다고? 아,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저 친구 뭐더라? 페어리인가? 물독이라고? 잠깐, 물독이면은 풀로 때리면은 딱히 의미가 없고, 물독이면은 구멍파기 반감. 야 꽁꽁아, 신기술 써볼래? 왜? 그 땅기술 물에 반감이잖아.
아야.
왜? 구멍파기 2배야? 왜? 이것도 무슨 방어 상성 머시기야? 오, 그리고 물 맞고. 물이 아니네? 뭐야, 뭘로 때리는 거야?
<laughs> 새우의 새로운 상상이 이런. <laughs> 아까도 말했다시피 방어 상성이랑 공격 상성을 안 들려. 너무 어렵단 말임. 아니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해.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만 믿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5세대였으면 꽁꽁이 죽었겠다.
하지만 세대가 달라졌지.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어?
물타입의 한계인가? 아니야, 더 연구해볼 거야.
매니큐어도 겁나 이쁜 거 바르셨네. 자, 일부러 오래 보고 있는 건 아닙니다.
<laughs> 수영복에 지느러미를 달면 좀 더 빨리 헤엄칠 수 있지 않을까? 오리발? 하지만 더시마사리는 그다지 헤엄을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지. 싫어하는 애를 그렇게.
잠깐만. 뭐야. 잠깐만. 여기 도로 끝났나봐. 잠깐만. 야, 저 이상한 버섯 같은 애 뭐죠? <laughs> 이거 약간 무슨 마리오처럼 생겼어. 슈퍼마리오. 이거 반짝거리는 거 있었는데? 와, 잘못 봤나? 여기에 또 뭐 먹을 게 있을 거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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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뭐야. 아우, 트레이너도 있네. 트레이너는 지나칠 수 없지. 수영으로 단련한 근육, 근육으로 내보내는 기술.
강강노란테 대폭발. 그 얘기가 왜 나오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뭔 소리시죠?
와, 뭔 소리야? 뭔 소리 해? 뭐라는 거야? 뭔 소리야? 조심해, 말 조심해. 아! 뭐야, 파라세? 이거 그냥 밥이잖아. <laughs>
얼음 상태한테 열탕.
<laughs> 여러분, 세상에는 알아도 모른 척 해야 될 게 많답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으면은 굉장히 미움을 받는 수가 있어요. 님들아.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자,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잠 고드름침이야, 이거? 뭐야, 이게 얼음 기술 있어, 왜? 뭐야, 이 얼음 타입이야? 이게 물 타입인데? 물 얼음이라고? 얼음에 얼음을 끼웠나? 얼음 최강 중 하나라고요? 아, 그래도 노란 피 만들었으니까 우리 애벌이 할 거 다 했어. 뭐야, 1배네? 얼음한테 얼음이 또 반감인가 보죠? 패배의 충격을 치유하기 위해 멀리까지 헤엄쳐야겠어. 님 그러다가 심정지 옵니다. 아니, 여기 사람들 이상해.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냉수 마찰도 아니고. 보는 내가 고통스럽네. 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여기 뭐 있다? 키르쿠스만. 키르쿠스만? 저 위쪽에 내가 갔다 왔나? 갔다 온 거겠죠? 저기에 무슨 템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내가 먹었던 것 같은데, 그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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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와, 야! 무빙 맞습니까, 님들? 무빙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야, 나, 이 친구의 그 힘자랑하는 가짜는 모습을 구경하고 싶어서 일부러 갖다 박았습니다. 아니, 나 분명히 방향전환 했는데 그냥 갖다 박히네. <laughs>
무빙 마스터 알아서 들이받다. <laughs>
에헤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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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총어야? 와, 청어인가봐, 저거. 아니, 너무 귀여워. 아, <laughs> 나무 열매 먹고요.
문항아 근육이 많네요.
그러게? 그러고 보니. 그러고 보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가능, 가능.
아, 저 머리 위에 저거 나무 꼭대기에 저거 풀 너무 신경 쓰여. 신경 쓰여. <laughs> 도박초 같아. 아. 우리 선두가
이제 다 쉬었으니 잠깐 상대해줄래?
언니 보세요. 아, 나무 흔들기 그냥 껌이지. 전 체육관에서도 보셨겠지만 이것이 바로 손끝의 감각. 어? 이게 손끝이 야물딱지지 못하면은 할 수 없다. 예, 물이네. 예, 물이네.
얼려붙어라! 캬,
이 맛이지.
대원님은 이상한 포켓몬만 키우시더라.
<laughs> 왜 그러시죠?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꽁꽁이가 선두로 나가 있는데 그런 말을? 뭐야? <laughs> 잠깐만, 이게 애벌이가 없으면 물타입을 상대할 만한 게 없네?
궤도를 보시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자, 아니 왜 가만히 있는 궤도한테 시비해요, 님들. 궤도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타만타 푸드 4배라고? 왜? 아, 비행이야 쟤? 자, 날치도 비행이겠네? 웃기네. <laughs> 얘도 프리즈 드라이 해봅시다. 뭐 딱히 때릴 것도 없으니까.
궤도랑 애벌이 키운 사람 진짜 100만 명 중에 한두 명일 것 같은.
그건 아니야. 그렇게까지는 아니야. 사과는 귀여우니까 많이들 키웠을 거예요. 사과는 솔직히 한 10명 중에 한 명은 키우지 않았을까? 상대의 공격이 크게 올라가 버리는 대신 혼란이 걸린다. 나는 로또 기술 좋아하지 않아.
<laughs> 부들부들. 나는 인어. 이대로 바다에 돌아가고 싶어.
컨셉이신가? <laughs> 인어 컨셉이신가?
포켓몬에게 건네줄 나무 열매를 찾고 있었어. 어라, 네가 다 먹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좀 남겨놨어야 됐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좀 입이 커가지고. 아까는 안 보였는데 뭐지? 진주 나이스? 저 뭐야? 저 신기하게 생긴 애가 있어. 쟨 또 뭐지? 저 무슨 바위 같은 애가 있는데? 뭐 쟤 약간 콘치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나 얼굴만 보고 있게. 얼굴만, 진짜 얼굴만. 얼굴만 살짝.
아, 때때문어, 에 때때문어.
뭐야, 근데 쟤 너무 귀엽다. 왠지 물타입일 것 같아. 아,
대포문어 친구잖아?
얘는 육지형 대포문어인가 보네? 아, 귀엽다. 바이크하고 있었다. 아! 내가 뭘 본 거지? 약간 숭한 걸 봤어. 왜 잡냐면 약간 귀여워서 <laughs> 박스에 넣어놓고 싶어. <laughs> 약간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야해요.
<laughs> 아니, 케오파스 진화전이라고? 뭐야? 얘가 진화해서 케오파스 된다고? 아, 아니, 얘는 육지에 살고 쟤는 물에서 사는데 왜?
떼쟁이 포켓몬. 에! 먹이를 찾아 지상으로 올라온다. 호기심이 왕성해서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일단 촉수로 때리고 본다. 찰딱! 찰딱! 떼쟁이 포켓. <laughs> 떼 써가지고 떼 때문어야. 에이, 에이, 박스 싫어, 에이. <laughs>
뭐야 이것도 뭐야?
아, 여러분이 좋아하는 심화사리.
야, 허리 놀림이 장난이 아닌데? 야, 너 좀 춘다. 야. <laughs> 예, 소장용이에요. 귀엽잖아요? <laughs> 아, 쟤네도 궁금하다.
귀엽잖아요?
네.
야, 봐야겠어. 귀여워. 얘는 아는 애네. 꽁얼음이네. 얘가 커가지고 바닐라빈인가 그거 되죠? 바닐푸친가? 그거 되지 않아? 꽁꽁이가 에이스인가요? 그렇다기보다는, 아니 왜 이렇게 트레이너가 많아? 나 이제 마을 나올 줄 알았는데 트레이너가 겁나 많네? 아니야, 이렇게 된 김에 저 지금 카레 개고수 됐거든요? 저 혼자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카레. 난 카레 개고수. 그리고 나는 내가 먹고 싶은 애뽀리를 살려야 하니까 사과 넣어주자. 어때? 사과 넣어주자. 사과. 사과 카레는 뭐다? 단맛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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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이거를 많이 넣으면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 자, 열매 잔뜩 넣고 만들어 봅시다. <laughs> 가선 넘네.
아니 왜?
아니 여러분 쟤 굉장히 좋아해요. 봐, 벌써 뛰어오는 거 봐. 야, 이거 부채질이 이게 시원찮다. 야, 좀 잘 좀 붙여봐라. 같이 할 땐 적당히 붙여도 되는데 혼자서 할 때는 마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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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저분도 약간 허리 놀림이. <laughs> 우와, 우와, 쟤 뭐야? 아, 레이드로 뜨는 애가 쟤구나. 레이드로 뜨는 애가 쟤지. 스트린더. 아니 무슨 내가 버린 게 아니에요 님들. 안 버렸어 나. 이거 버린 게 아니고 기회가 안 닿은 거지. 전기독이라고? 전기독이면은 뭐 해야 되냐? <laughs> 일단 용파로 마라카치를 다굴합니다.
다굴다굴.
이거 애벌이도 나왔으니까 뭐라도 해야지. 옳지.
옳지, 잘한다.
어차피 자력기니까 괜찮을 겁니다. 얘한테 맞았다고 막 아픈 것도 아닐 거고. 풀 타입이지. 참. <laughs> 네, 죽겠다, 야. <laughs> 아니야, 죽지 않아.
애벌이 죽어요.
우리 꽁꽁이가 해결해줍니다. 꽁꽁이를 믿으시라. 좋아, 좋아. 야, 꽁꽁이 우리 파티 에이스인가봐. 내 파티 너무 센 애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포켓몬과 기술이 뒤섞여서 기분이 최고로 들떠있어. 아, 눈. <laughs> 너무 귀여워.
기운이 나는 방법, 바로 댄스를 즐기는 거지. 김궤도는 식충이야.
진짜 말 심하다, 좀? 배틀 끝날 때마다 회복을 한 번씩 해줘야 돼. 으아, 복숭 열매 많이 나와라.
하이드로 펌프도 배우는 잉어킹이 낫지 않을까?
아니 좀 잉어킹이랑 비교는 조금 그렇지 않아요? 한 번 더. 맞아, 원래 마스코트가 필요한 법이야. 얼굴 마담이거든 우리 궤도는. 우리 궤도 진짜 너무 내가 좋아하는 생김새라고요? 아니, 비켜보세요. <laughs> 비켜보세요. 이거 여기가 마을이고 그럼 옆에 뭐가 있다. 옆에? 어? 뭐야? 이벤트가 있네? 저 마리 아니야? 오른쪽에? 아닌가? 오른쪽에 말인데? 스파이크 마을에 들어가지 못해서 계속 발이 묶여있어. 저기가 마을인가?
악타입의 체육관 관장에게 도전할 수 없어.
어째서 셔터가 내려가 있는 거야? 어? 체육관 배지를 받을 수 없잖아.
마리? 잠깐, 여기 하세요. 마리다. 마리의 포스터가 붙은 곳에서 마리와 비밀 만남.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자, 어디로 가야 돼? 아! 어어? 이거 조이스틱이 별로, 조이스틱이 불량인가? <laughs> 왜 갖다 박았는지 모르겠는 거임. 분명히 눈으로 봤는데. 뭐지?
무빙장애, 무빙 못함.
아, 여기는 못 가는 데인가? 마리가 있던 곳에 마리가 흘린 이펙트 가드. 키키. 아, 뭐야 이거.
아, 나이킹.
양심 어디? 왜 탐나냐? 안 줄 거다. 비켜라. 비키라 했다. 비키라 했다.
이 자식, 이놈 새끼.
아, 저도 안 봤거든요? 아니, 왜 안 받아? 너무해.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리포트를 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 목이 가서 마리의 귀여운 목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인정하시는 부분이죠? 맞죠?
새우는 듣지 않음.
원래 못 내셨잖아요.
이 새끼야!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물론 구실이었고요. 제가 지금 딱히 할 건 없는데 방송 시간이 3시간이 돼가지고요. 이게 너무 밀리면은 제가 편집이 너무 길어지거든요. 그러면 제가 힘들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적당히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봅시다.